안녕하세요. 불교백화점입니다. 오늘은 불교에서 말하는 불교란 네 가지 진리 중 두 번째, 고통의 진리 집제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집제는 고통이 발생하는 원인을 설명하는 진리입니다. 불교에서는 고통의 근본 원인이 욕망, 탐, 분노, 치, 무지, 번뇌라고 봅니다. 이 세 가지는 인간이 세상에 대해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집착과 갈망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이를 통해 고통이 끊임없이 반복되며 생사윤회를 초래합니다. 첫째, 탐욕. 우리가 끊임없이 추구하는 물질적, 감각적 욕망. 둘째, 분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생기는 화나 미움. 셋째, 무지사물의 본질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잘못된 믿음과 집착을 가지는 것. 모든 존재는 고통을 피할 수 없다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존재는 변화하고 소멸할 운명이기 때문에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존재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진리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이 승리의 시작이며 통을 부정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닌 직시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해방의 길입니다. 집제, 고난 속에서 찾아지는 진리는 우리에게 교훈과 성장의 기회를 선사합니다. 계속된 노력과 깊은 명상을 통해 우리는 고통의 진리를 깨달으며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통해 우리는 고통을 이해하고 수용하여 삶 속에서 깊은 통찰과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많은 지혜가 담긴 영상들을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